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과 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하루 우리 인생을 지켜주겠습니다. 오늘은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27장 21절부터 44절까지 말씀을 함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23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네. 어제 살펴본 것처럼 바울 일행은 항해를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시기는 굉장히 항해하기 힘든 시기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반대했죠. 그런데 사람들은 선장과 선주의 의견을 따라서 항해를 합니다. 결국엔 어떻게 됐어요? 바울의 염려대로, 우려대로 풍랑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배가 파손되기 직전까지 가게 돼요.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되냐면 사람들이 아, 이제 죽게 됐구나 하고 염려와 걱정에 빠져 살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바울에게 누가 나타났냐면 하나님의 천사가, 사자가 천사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바울에게 뭐라고 얘기했냐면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말라, 바울아, 내가 가이사 앞에 서겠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도 다 내게 주겠다. 가이사 앞에 서겠다는 건 뭐예요? 가이사는 어디에 있습니까? 로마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네가 가이사 앞에 선다는 건 뭐냐면 네가 로마까지 안전하게 갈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전해줍니다. 뿐만 아니라 너와 함께한 사람도 내게 주었다. 다르게 말하면 너와 함께한 사람도 너와 동일하게 안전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세요. 그러자 이 약속을 누구에게 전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아 안심하라 라고 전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겠어요? 여러분이라면 바울처럼 이렇게 안심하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사실 쉬운 문제는 아니에요. 여러분, 그날의 상황이 어때요? 풍랑이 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배의 전문가들, 이 풍랑을 싸우고 배에 대한 전문가들은 다 이제 손 놓은 거예요. 아무리 노력, 짐을 버리고 여러 가지 노력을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야, 이제 죽었구나 하고 다 손 놓고 있어요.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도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 안전하게 해주겠어. 해주신다고 하셨어. 그것도 믿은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 이렇게 믿는 게 쉬울까요? 여러분 믿는 거 쉽지 않습니다. 우리 쉽지 않잖아요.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이 얼마나 많아요. 그런데도 우리가 매일 염려하고 걱정하잖아요. 결코 믿는 게 쉬운 일 아니에요. 그런데 내 하나 믿는 것도 쉽지 않지만 뭐예요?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라고 선포하잖아요. 나 하나 믿는 것도 쉽지 않은데 사람들 앞에 선포하는 건 더 쉽지 않은 문제겠죠. 근데 오늘 본문 읽으면서 제가 묵상한 건 그거예요. 야, 믿음은 선포구나. 정말 바울이 믿음이 있다면 그것을 뭐예요? 선포할 수 있어야 돼요. 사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입으로 선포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내 자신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선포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선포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믿음을 갖습니다. 그럼 좀 지나면 흔들리잖아요. 흔들릴 때마다 선포해야 돼요. 담대하라. 하나님 우리를 지켜준다고 했잖아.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 믿자! 라고 우리가 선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오늘 하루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고난 중에도 정말 하나님의 말씀, 약속의 말씀을 믿고 정말 내가 선포하는 자리까지 나갈 줄 아는 사람인지, 그리고 또 그런 선포하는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 선포가 우리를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마다 오늘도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 묵상했잖아요. 그럼 기도하면서 하나님 그날의 바울에게 안심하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제게도 동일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그리고 내 영혼아 안심하자. 하나님 오늘 지킬 거야. 스스로에게 선포하고 정말 입을 열어 고백하는 그런 자리가 오늘 아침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고백과 선포가 쌓이다 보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바울이 이렇게 계속해서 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우리 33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볼까요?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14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네, 바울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안심하십시오. 라고 이야기했는데 뭐냐면 음식 먹기를 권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 우리가 힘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실지 모르겠지만 그 구원을 믿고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어떤 식으로 우리를 구원할지 모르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섬에 가까이 가서 헤엄쳐서 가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몸이 회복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벌써 우리가 주린 지가 14흘이라고 먹어야 된다고.
우리 믿음을 가지고 너희를 구원하기 위한 것이라니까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우리에게 구원의 약속을 주셨으니까 믿음을 가지고 정말 준비하고 있자. 낙심해 있지 말자. 낙심하지 말고 믿음을 갖고 준비하자 라고 권하는 모습들을 보게 돼요. 뿐만 아니라 뭐라고 얘기하냐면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축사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축사했다는 것은 감사기도 했다는 거예요. 고난 중에 보세요. 여러분 풍랑이 계속 치고 있습니다. 근데 그 풍랑이 치는 한가운데 배 안에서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음식을 나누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장면들이 많이 나와서 그냥 지나칠 수 있는데 이건 놀라운 일. 여러분 풍랑이 쳐서 사람이 지금 죽기 직전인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여러분 믿음이란 정말 평소에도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는지 누구보다도 알 수가 있죠. 근데 정말 믿음이 언제 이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드러나요? 고난 중에 드러나요. 고난 중에. 정말 고난 중에 보면 이 사람이 믿는 사람인지 아닌지. 여러분 인생에 고난이 닥칩니다. 그럼 누구나 염려하고 걱정하고 낙심하는 거 누구나 하는 일이에요. 그런데 그 고난 중에도 뭐라는 거예요? 정말 흔들림 없이 믿음을 지키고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정말 늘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더 믿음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세상에 더 강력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의 믿음, 앞서 얘기했던 믿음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정말 고난 중에도 우리가 뭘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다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는 어떤 사람이에요? 온도계 같은 사람이에요. 온도계는 뭡니까? 외부 온도를, 환경을 정확히 반영해요. 그래서 뭐예요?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그럼 눈물 흘리죠. 어려움이 생깁니다. 낙심해요. 기쁜 일이 생깁니다. 좋아해요, 그냥. 이게 온도계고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이 있어요. 온도 조절계는 어떤 사람입니까? 어떤 겁니까? 외부에 어려움이 있으면 온도가 내려가면 다시 높이잖아요. 어려움이 있으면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하고, 오히려 좋은 일이 생기면 오히려 더 겸손해지고. 그래서 사실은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 온도 조절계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정말 고난 중에도 사람들이 다 낙심할 때도 정말 믿음을 가지고 정말 소망을 이야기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고, 정말 너무나 형통하고 인생이 잘 될 때도 늘 겸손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 바울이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이죠. 다 낙심했을 때 사람들 위로하고 격려하고 감사하잖아요.
같이 낙심하고 쓰러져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온도계와 같은 사람인지 아니면 온도 조절계와 같은 사람인지. 그럼 온도 조절계로서 오늘 내가 처한 삶의 형편 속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은 뭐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해야 될 일은 뭐냐는 거예요. 혹시라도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습니까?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들을 위로하고 세워주고 격려하고, 그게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일이. 함께 어려움이 있지만 오히려 더 격려하고 세워줄 수 있는 것. 그래서 오늘은 정말 내가 온도계 같은 사람인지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인지 돌아보고, 정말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오늘 내가 삶의 현장 속에서 위로하고 격려해야 될 사람 누구이고 어떤 식으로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돌아보고 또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정말 풍랑이 쳐왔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 풍랑이 치는 가운데 사람들에게 안심하라 라고 선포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으니 안심하라 선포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렇게 정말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 무엇보다도 이렇게 선포하기 위해서는 정말 방법이 있어요. 그건 암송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의 20일을 말씀 암송하고 있는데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암송하게 해달라. 암송이 곧 선포예요. 그래서 말씀을 선포할 줄 아는, 자신의 영혼에게 약속의 말씀을 선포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정말 고난 중에도 풍랑 가운데서 사람들을 위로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모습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온도계 같은 사람이 아니라 믿음을 가지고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이 되게 해달라. 그래서 오늘 하루 정말 내 삶 가운데 무엇을 행해야 되는지, 온도 조절계 같은 사람으로서 무엇을 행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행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기억해 주시고, 또 오늘 하루 묵상하면서 느꼈던 깨달은 바를 가지고 이 시간 목소리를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의 바울의 풍랑 가운데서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안심하라 선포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바울의 선포가 우리의 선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도 날마다 하나님 말씀을 내 안에 사람들 앞에 입을 열어 선포할 줄 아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말씀의 20일을 맞이해서 암송하고 있습니다. 그 암송 구절이 우리 자신을 향한 선포임을 저희가 압니다. 날마다 말씀을 선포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고백된 말씀을 믿음으로 정말 험한 세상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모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있었지만 용기를 내어 바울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감사하고 격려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정말 하루하루의 삶이 힘들고 지치지만 어렵고 힘들지만 그 가운데서도 위로를 전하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시고 정말 하나님이 전하는 위로를 세상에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지켜줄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자 너의 환난을 면케 하시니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